레노버 모니터를 찾고 계신가요? 그렇다면 레노버 FHD IPS 패널 무결점 모니터는 여러분의 기대를 뛰어넘는 선택이 될 것입니다. 이 모니터는 선명하고 생생한 색감을 자랑하는 FHD IPS 패널을 탑재하여 어떤 작업을 하더라도 뛰어난 화질을 제공합니다.
Artlist dot i o.
넓은 시야각 덕분에 다양한 각도에서 화면을 보더라도 색 왜곡 없이 선명함을 유지하며 눈의 피로를 최소화하는 blue light filter 기능이 있어 장시간 사용에도 편안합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또한 세련된 디자인은 어떤 공간에도 잘 어울리며 다양한 포트를 통해 연결성도 뛰어납니다. 레노버 FHD IPS 패널 무결점 모니터로 더 나은 시각적 경험을 누려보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